다들 아시다시피 국회 시계는 작년 12월 9일자로 딱 멈춰져 있습니다. 100일이 넘도록 맹탕 국회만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뭐 국회는 12월달 임시국회 열었고 1월달 임시국회 열었고 2월달 정기국회 열었고 3월달 지금 임시국회 네 번째 국회가 계속되고 있지만 개혁입법 제대로 처리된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맹탕 국회입니다. 좀 뭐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이러려고 탄핵했나? 이러려고 파면했나? 이러려고 여소야대 됐나? 뭡니까 이게? 된 게 하나도 없는 거 아닙니까? 마지막 경고 겸 마지막 제안으로서 이번 국회에서 딱 처리해라. 그리고 3월 25일 날 아마 촛불에서 이 사드 중단 등 적폐청산을 전면적으로 개진하자. 그리고 만일에 안 되면 4월 1일 날 적폐청산의 날로 선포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적폐청산과 사드 중단의 국민적 열기를 모아나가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적극하십시오.
촛불에서 우리 국민들이 바랬던 거는 촛불혁명을 통해서 박근혜 한 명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뀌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는 파면시켰지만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최저임금 노동자들 여전히 그 최저임금 때문에 최저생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 최저임금에 고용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나마 노동상권이 있다라고 하는 금성노도인, 유성기업, 갑을오토텍 등 이 노동조합도 사실상 온갖 대체근로와 불법으로 인해서 노동상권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쌍용 자동차 등 여전히 손배 가압류와 해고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에게 아직도 우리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철도 작년 성과 연봉제 저지를 위해서 파업을 했다는 이유로 89명이나 해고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이 원하는 세상, 그저 간단합니다. 헌법을 지키고 법을 지켜서 노동자들이 노동자로서 숨을 쉬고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꾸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국회는 무엇 하고 있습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여기 나와 있는 개혁 입법, 말로가 아니라 몸으로 실천을 통해서 자기 역할을 해달라고 분명히 촉구합니다. 노동자만이 아니라 농민, 빈민, 청년 학생, 우리 국민을 위해서 진정 촛불을 들었던 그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고 실천을 통해서 보여주십시오. 이것이 저희가 오늘 국회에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12월, 1월, 2월, 3월 국회가 전부 다 맹탕이었습니다. 아까 박성훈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12월 9일자로 그 이 뒤로 국회가 한 것이 없습니다. 지난주에 다행히 4당 원내대표가 요것만큼은 하자라고 이렇게 몇 가지 사안에 대해서 합의한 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주 상임위 거쳐서 다음 주에 28일, 29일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고 하는 것인데, 그 약속만으로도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바라는 6대 긴급현안, 3대 긴급현안 이런 것은 빠진 것들도 있지만 그것만이라도 좀 처리하면서 긴급한 어떤 이런 부분들, 정말 절실한 이런 부분들 해결해가는 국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지 않습니까? 이 개혁과제 하나하나에 서려 있는 국민들의 눈물과 한숨 그리고 고통이. 저희는 이것을 6대 긴급 현안과 나머지 과제로 구분했습니다. 6대 긴급 현안을 보면 생존의 문제요. 결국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로 온 국민들이 고통에 시달리고 있고 몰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국민들의 뜻을 받아서 국정을 담당하는 두 주체가 있습니다. 선출직이라고 하죠. 하나는 대통령이고 하나는 국회입니다. 대통령이 파면되어서 존재하지 않는 지금 오로지 국민들의 뜻을 받아서 일을 할 주체는 국회밖에 없습니다. 국민들은 이미 3년간의 박근혜 정부 평가에서 작년 봄에 여소야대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제대로 한 게 없습니다.
하라 한번 하겠습니다. 여당은 각성하라! 세월호 참사 진상을 규명하라!